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멘토입니다.
네, 네.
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저기 세종공업, 아니, 세종공업이 아니고,
네.
에스에스제이지 세종. 그렇게 바뀌었는데요.
에스제이지 세종. 네, 요게 이제 종목명이 바뀌어서 잘 모르셨구나, 그렇죠?
어떻게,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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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랬는지도 모르고, 괜찮을까?
네, 그러실 수 있죠. 네.
내가 지금 저, 뭐 산지가요.
네네.
오래됐어요. 일, 이 년 정도 됐거든요.
음, 매수가 비중 어떻게 되세요?
매수가 칠천육백 원에 이십 퍼센트.
네. 음, 어떤 게 궁금하시다 했죠?
회사가 괜-, 그렇게 저기 옮겨져 갖고 괜찮은지, 지금 그렇게 오래 또 갖고 가도 괜찮을지 몰라서.
네. 네. 어, 이거 혹시 추가 매수 가능하세요?
추가 매수는 가능하지요.
네, 저는 이거 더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자동차 쪽이거든요. 원래 이제 이, 이 종목이 세종공업일 때 현대자동차 일 차 벤더로 인해 가지고 원래 얘가 엄청 많이 올라갔던 종목이에요.
예, 예, 예.
근데 어, 며칠 전에 나온 수출 데이터 보셨겠지만 현대차라는 거는 일단 제네시스라는 고급 브랜드를 만들어 가면서 현대차랑 아예 다르게 지금 제네시스는 영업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미국이 됐던 어쨌든 캐나다가 됐던 제네시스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현대차와 같은 회사인 기아차는 고급 브랜드 전략보다는 이브이식스, 이브이나인 그러니까 전기차 쪽에서 굉장히 활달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현대차와 기아차가 점점 수출액이 늘어나게 되고 현재 원달러 환율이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
아,
원달러 환율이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동차라든지 반도체 업종은 계속해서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게 되면 이런 에스제이 세종 같은 종목들은 어, 스몰 캡, 어, 자동차 부품 쪽에 스몰 캡인 종목들인데 조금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저는 지금 이 자리부터 모아가는 건 괜찮아 보여요.
네. 아, 예, 난 튼튼한 게.
완전히 자리를 잡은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아유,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추가 매수 의견 드리고요.
예.
이 자리에서 계속해서 모아 가신 다음에 제가 봤을 땐 시청자님 매수가 근처에서 매도는 가능해 보이니까 어, 시간과의 싸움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